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주재로 오늘 오전 을지 국가안전보장회의 전체 회의가 열렸습니다. 오늘 회의에는 김민석 국무총리와 외교, 통일, 국방, 행안부 장관과 이종섭 국가정보원장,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 위성락 국가안보실장과 안보실 1, 2, 3차장, 김명수 합동참모본부 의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전시 상황을 대비한 국가 총력전 수행 능력과 기관별 전시 전환 절차 등에 대한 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평화가 최선이지만 최악의 상황도 대비가 필요한 만큼 전시에 우리 국민을 보호하고 국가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실질적인 연습이 되도록 훈련을 진행해달라 당부했습니다. 또한 을지연습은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방어적 성격으로 이를 통해 북한을 공격하거나 한반도 긴장을 고조시키려는 의도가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더불어 을지연습의 결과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내년도 연습 계획에 반영해 발전시킬 것을 지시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훈련의 기본적인 목적은 한반도 평화를 달성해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임을 재차 언급했습니다. 국무회의 결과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주재로 오늘 오전에 제37회 국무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 국무회의에서는 법률 공포안 15건, 법률안 1건, 대통령령안 9건, 일반 안건 17건이 심의 의결되었고 부처 보고 1건, 토의 1건이 진행됐습니다. 법률 공포안의 경우는 지난 정부에서 제2요구권을 행사한 뒤 부결됐다가 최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 정부로 이송된 5건의 안건이 포함돼 있습니다. 고등학교 무상교육에 필요한 재원을 안정적으로 운영, 지원하기 위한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 개정 공포안, 지역사랑상품권 운영에 대한 국가와 지자체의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의무화한 지역사랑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 개정 공포안, 농수산물 평균 가격이 기준가격 미만으로 하락할 경우 정부가 생산자에게 차액을 지급하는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 개정 공포안, 식량 안보를 확보하고 농가소득의 안정적 보장을 위한 양곡관리법 개정 공포안, 방송 제작의 자율성을 보호하고 시청자 권익을 강화하기 위한 방송법 개정 공포안이 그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후에 배포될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비공개 국무회의 주요 발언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는 문화체육관광부가 마련한 정부 홍보 효율화 방안이 보고되었고 자유토론이 진행됐습니다. 문체부가 마련한 정부 홍보 효율화 방안은 정책 홍보를 강화하고 정부 광고 효과를 높이기 위해 정부 부처와 장차관의 SNS를 활성화하는 등 디지털 중심으로 정부 홍보 기조를 대전환하고 범정부 차원의 홍보 지원 시스템을 혁신하며 디지털 소외계층에 특화된 홍보를 추진하는 등 정부 홍보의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방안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어 국무위원들의 자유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캐나다와 영국 등의 국가에서는 정부 광고 중 디지털 광고 비중이 65%에 달한다는 보고가 있고, 다시 읽겠습니다. 디지털 광고 비중이 65%에 달한다는 보고를 짚으며 정부 광고 효과를 제3의 기관이 검증해 광고 집행의 투명성을 높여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정부의 광고 집행이 달라진 미디어 환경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지적과 함께 정부 정책에 대해 사실이 아닌 내용이 보도될 경우 이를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에 이재명 대통령은 언론이 정부를 감시, 견제하는 역할도 중요하지만 고의적 왜곡 및 허위 정보는 신속하게 수정해야 하며 그에 따른 책임을 물어야 하는 게 마땅하다 말했습니다. 또한 정부 부처의 홍보 실적 평가 기준을 재점검해야 한다면서 각 부처의 자체 홍보 수단 및 운영 실태를 파악해 보고해달라 지시했습니다. 이어 정부 정책을 국민께 정확하게 설명하고 정책 효과를 체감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면서 돈을 주고 홍보하는 것보다 직접 국민과 얼굴을 맞대고 소통하는 게 중요하다면서 공급자의 편의보다 수용자인 국민의 입장에서 끊임없이 고민해 더 나은 대안을 마련해달라 당부했습니다. 끝으로 이 대통령은 잠시만요. 끝으로 이 대통령은 민감한 핵심 쟁점을 국민께 알리는 공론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한다면서 최대한 속도를 내더라도 졸속이 되지 않게 잘 챙겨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마지막 문단만 제가 한번 다시 고쳐 읽을게요. 제가 좀 읽으면서 고쳐가지고요. 끝으로 이 대통령은 민감한 핵심 쟁점인 경우 국민께 알리는 공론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한다면서 최대한 속도를 내더라도 졸속화되지 않게 잘 챙겨달라 강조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YTN 홍민기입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국무회의 모두 발언 중에 기존 남북 합의 중에 가능한 부분부터 단계적으로 이행할 수 있는 준비를 해달라고 당부를 하셨는데 이 합의가 구체적으로 어떤 합의를 의미하시는 건지 여쭙습니다.
8.15 경축사에 대해서 오늘 보고된 내용 중 하나는 비공개 국무회의에서 이제 이행 가능한 것들을 구분한 내용도 좀 보고가 됐습니다. 근데 8.15 경축사 내용 가운데 9.19 협정 같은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계승할 수 있는 부분은 계승해 나가겠다라는 대통령의 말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들을 포괄해서 남북한 간의 신뢰 회복이 비록 쉽지는 않지만 그 신뢰 회복을 위해서 그 이전 단계로 아주 기초적 단계로 돌아간다라기보다 회복 가능한 단계부터 짚어나가겠다라는 그 말씀을 한 번 더 반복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대변인님 채널A 홍지은입니다. 김병기 원내대표가 이제 계속 3일 연속으로 해서 김영석 독립기념관장에 대한 즉시 파면을 요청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파면을 강제할 수 있는 장치가 없어서 이제 대통령실에서는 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대통령 오늘 지지율이 50%대 초반대로 좀 허락했는데 이게 취임 후 최저치 기록이라 좀 대통령실에서는 어떻게 평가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clears throat> 김영석 관장의 경우 지난번 독립유공자들과의 오찬에서도 많은 유공자분들이 김영석 관장의 어떤 과거의 발언이라던가 현재 여러 발언들에 좀 상처를 입었다라는 말씀들을 저한테도 따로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좀 적절치 않은 언행들이 여전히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입법기관인 국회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국회의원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임기제인 만큼 현재 김영석 관장의 자격 여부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특별히 밝힐 수 있는 입장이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국민적인 의견 혹은 여러 사회적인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김영석 관장이 좀 귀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지지율의 부분 같은 경우는 언제나 이제 국민들의 목소리 그리고 국민들이 바라는 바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는 귀 기울여 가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장기적인 계획 하에서 좀 더 나은 삶을 마련하기 위해서 좀 더 나은 경제적인 상황 그리고 민생과 그리고 더 지금의 어떤 어려움들을 좀 더 타개해 가는 데 있어서 계획을 마련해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언제나 국민의 목소리는 귀 기울여 듣고 있다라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저 MBN 표선우입니다. 앞선 그 질문에서 조금 연관되는 건데 국정 지지율이 그런데 2주 연속 어쨌든 하락을 하다 보니까 대통령실에서는 이 원인을 뭐라고 파악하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국무회의에서도 관련 발언이나 보고 있었을지 여쭙습니다.
언제나 국민의 목소리라는 거는 어떤 방식으로 전해오든 귀 기울여 듣고 있고요. 시장에 가서 직접 듣는 목소리부터 편지라던가 혹은 온라인으로 전달되어오는 여러 목소리 그리고 여론조사 다 경청하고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또 국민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해 가는 데 있어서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고요. 그 고민의 여정에 있다라고 다시 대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대변인님. 한국일보 우태경입니다. 비공개 발언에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언론 보도 대해서 책임을 물어 마땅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거는 좀 처벌을 좀 염두에 두고 언론중재법 개정 필요성을 좀 말씀하신 건지 여쭤보고 싶고요. 또 마지막에 그 핵심 쟁점을 이제 국민에게 알릴 때 공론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한다라는 말씀은 어떤 배경에서 나오신 건지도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정부 광고에 대해서 이제 보고가 있었고, 이제 국무위원들이 토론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토론 과정에서 이제 외교부 장관께서 이제 캐나다나 영국 같은 경우는 한 65% 정도가 이제 디지털화 되어 있더라. 온라인 플랫폼 광고들을 더 많이 하고 있고, 그러면서 하지만 또 제3의 기관이 이 투명성을 검증하고 있기 때문에 투명성이 좀 더 보장되는 것 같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이 허위나 조작 이런 뉴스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하게 단속을 하는 것 같더라라고 이렇게 세 가지를 연속으로 말씀하셨고, 그 말을 좋은 의견이다, 그리고 좋은 그 보고 내용인 것 같습니다라고 하시면서 허위 조작 뉴스 같은 경우는 이 플랫폼의 변화 혹은 미디어의 변화라는 이 흐름의 변화를 따라가더라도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다라고 얘기하면서 고의적인 왜곡이나 허위 정보일 경우에는 일단 신속하게 수정은 해야 하지만 이것이 고의라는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고 이 워딩 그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다른 법안이나 이렇게 다르게 더 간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마지막 말은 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향해서 어떤 민감한 핵심 쟁점이 있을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있더라도 그러니까 그 앞에 부분의 얘기가 사실 이어지는 얘기예요. 이제 홍보를 할 때 돈을 주고 정책을 어떤 미디어를 통해서 하는 것도 제일 좋지만 직접 당신이 경청을 하고 직접 가서 만나보고 들어보고 이렇게 체감으로 하는 것이 좋은 것처럼 다른 의견들이 있다면 충분히 들어봐라라고 하면서 앞에 있었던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향해서도 어떤 민감한 핵심 쟁점이 있다면 이런 들어보고 충분히 이 쟁점들이 더 많이 공론화되고 사람들 사이에서 갑론을박 될 수 있도록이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갑론을박이 더 될 수 있도록 이 과정들을 거쳐야 하는 것이 더 옳다고 생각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먼저, 예, 아까 손 먼저 드셔가지고.
네, SBS 비즈 우영준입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연장선상에서 범정부 홍보 시스템 중에 디지털 소외계층에 대한 이런 것도 담겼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범정부 차원의 홍보 지원 시스템을 좀 혁신해야 한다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문체부 보고에서 나온 말씀이었는데요. 그러니까 도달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지 않느냐라는 얘기에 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정책을 만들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소비할 수 있도록 도달률을 높여야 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도달률이 좀 낮은 것이 정책에 대한 효용감을 떨어뜨리는 것 아니냐 이런 어떤 흐름에서 나온 거지 특별한 어떤 계층을 두고 한 얘기는 아니었습니다. 네. 네.
네, 매일노동뉴스 연윤정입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 고용노동부 그러니까 산업재해 예방 감독 업무 인원을 이제 300명 증원하는 안을 오늘 좀 통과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국무회의에서 대통령님의 그러니까 추가적인 발언이라든지 아니면 국무회의에서 다른 토론이 좀 있었다든지 보고가 있었다든지 궁금합니다.
없었습니다. 네.
네, SBS 박예린입니다. 대통령께서 산업재해 근절 의지 여러 차례 밝혀주셨는데 오늘 김영훈 노동부 장관이 대통령께서 산재 관련 대통령실 메신저 직보방에 본인을 초대했다 이렇게 언론 인터뷰에서 밝혀주셨는데요. 이 메신저 직보방의 참여 인원이 어떻게 되고 어떻게 구성이 되고 있고 운영이 또 어떻게 되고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그 대통령님 휴가 마지막 날 급하게 브리핑했던 걸로 기억나는데요. 이제 직보체계 만들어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그 온라인 직보방이 만들어졌고요. 제가 그때 당시 알기로는 비서실장님, 상황실장, 그리고 노동부 장관, 시민사회 수석, 그리고 노동비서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방이 만들어졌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아마 거기에 더 초대가 됐다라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의 이경태 기자입니다. 언론 홍보 관련해서 디지털 광고 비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의미가 유튜브 광고 집행을 늘린다라는 뜻인지 정확하게 좀 구체적인 설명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보고 차원이었는데 제가 요 말을 추상화한 게 아니라 그냥 디지털 이렇게 얘기가 나왔고요. 구체적인 어떤 매체명이라던가 플랫폼명이 나온 게 아니라 정말 제가 이렇게 말한 것처럼 디지털 중심으로 정부 홍보 기조가 대전환하고 있다. 이런 워딩으로 나왔습니다. 네. 네. 다른 질문 없으시죠? 네, 제가 50분까지 가야 한다고 해서 손짓이 와서 여기서 그럼 마치겠습니다.